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나실 때요, 그 다녀만 오셔도 그 공간에서 재수를 아주 쉽게 또 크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과 함께 이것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목적이 그 풍수 효과를 그리고 금전운을 기대하고 가시는 거니까요. 가실 때는 그 왼쪽 주머니에 그 지폐와 또 동전을 그 풍수용으로 소지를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. 많이는 필요 없죠. 그 십 원짜리 한 개, 그리고 백 원짜리 한 개 이렇게 그 소지해 주시고요. 그렇게 되면 금화와 또 은화를 상징하는 그런 멋진 풍수 준비가 되고요. 그리고 지폐는 그 오천 원권 한 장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상의든 하의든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 주머니가 없는 그런 옷이라면 여러분이 그날 그 들고 가실 그 가방의 왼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집 가까이 혹은 뭐 시내에 있는 교보나 또 영풍 이런 그 대형 서점을 가셔야 되는데요. 서점에 가시게 되면 그 재테크와 또 금융 코너가 있잖아요. 그곳에 그 여러분들께서 도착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재테크나 또 금융 코너에 도착을 하셔서 이때 그 동전을 서점에 머무시는 그 시간에는 왼손에 쥐어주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재테크 그 책 몇 권을 그 구경하시면 되는데요. 책을 그 직접 꺼내서 여러분이 그 풍수 목적으로 꼭 보셔야 되는 그 페이지가 있죠. 바로 오십오 페이지 그리고 구십구 페이지를 열고 그 책의 기운을 받아오는 방법입니다. 오십오 페이지와 구십구 페이지는 문서와 재물을 그 쌍으로 또 겹겹이 암시하는 아주 좋은 숫자가 됩니다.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계신 그곳이 은행 같으면 그 금전운이 넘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거고요. 재테크 코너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오는 그 기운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서 큰 돈을 그 경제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쉽게 모을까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공통된 주제들일 텐데요. 그런 기운이 모여있는 그 공간에서 그런 기운을 우리가 그 몸으로 직접 그 충전받아오는 그런 방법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페이지를 덮고 한 오 분 혹은 십 분 정도 그곳에서 그 충전 겸 휴식하는 그 기분으로 책을 다 구경하시다가 일단 그 재테크 코너에서 나오실 때부터는 어떤 이유로라도 그 왔던 길을 뒤돌아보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통로에 나오셔서 그때 그 왼손에 있는 그 동전을 지갑에 그 넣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때 그 주머니에 있던 그 오천 원 지폐는 집에 돌아오셔서 또 지갑에 넣어주시고요. 성공적인 재테크와 관련된 그 기운을 우리가 그 완벽하게 또 충전받아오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고요. 돈 잘 버는 그 지혜를 가르쳐주는 그런 책들, 그리고 그 자리에는 없었지만은 그 책을 쓴 작가, 그리고 출판사, 그리고 서점 관계자까지 어떻게 하면 그 책이 많이 팔릴까 하는 그런 간절한 기운이 그곳에는 있는 것이고요. 그 책의 그 주제들이 다 공통적으로 돈을 잘 버는 그런 방법에 대한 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공간에서 그 기운을 받아오는 거죠. 우리 기운으로 말이죠.
오늘 간단히 공간을 이용한 그 재물운을 크게 그 충전시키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 함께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금전운을 크게 그 대박나게 충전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